자, 안녕하세요. 두 번째 명제의 역과 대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PQ, 아까 조건은 뭐라고 말했죠? 조건은 X의 값에 따라 어떤 조건에 의해서 명제가 아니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문장이나 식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조건은 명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시간은 조건을 어떤 가정과 결론으로 이제 한번 만들어 줌으로써 명제가 되게끔 한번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P이면 Q이다 이런 꼴로 한번 나타내는 이제 식으로 찾아볼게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X는 3이면 X제곱은 9이다. 자, 이거는 둘 다 각각의 P라는 조건과 Q라는 조건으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조건은 우리가 명제가 되지 못한다고 했죠. 왜냐하면 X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조건은 명제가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이 조건 두 개를 결합해서 뭐뭐이면 뭐뭐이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는 명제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X가 3이라는 이 가정을 가지고 결론에 대입하다 보면은 아, 정말 이거는 맞구나. 누구나 이거는 명제예요. 참인 명제예요. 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그렇게 이런 식으로 가정과 결론으로 이끌어지는 조건들은 또 명제가 확실히 됩니다. 물론 거짓인 명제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겠죠. 자, 한번 바꿔볼게요. 결론과 가정의 자리를. X제곱이 9이면 X는 3이다. 자, 그래서 P라는 집합의 진리집합을 한번 살펴볼게요. P라는 집합의 진리집합은 뭐랬죠? P를 참으로 갖기 위한 X 값들의 원소를 써주는 거죠. 그럼 얼마예요? 플러스 3, 마이너스 3이에요. 얘는 자, 얘를 P라고 하고 앞에 거를 P라고 할게요. 얘를 Q라고 할게요. 그러면 Q라는 조건의 진리집합은 어떻게 될까요? 얘는 3밖에 없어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잘 보세요. P집합하고 Q집합을 비교해 보았을 때 어느 집합이 더 큽니까? 지금 이 현 상태를 보면은 P가 더 크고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는 잘 안 쓰고요. 이렇게 쓸게요. Q가 P의 부분 집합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사실을 알기 전에 일단 이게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X제곱이 9이면 x는 3이다. 이거는 이제 논리적으로 잘 판단하셔야 되는데요. x가 이제 3일 때도 있고 마이너스 3일 때도 있는데 x가 3이라는 것만 단정을 지었어요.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인 경우는 어떻게 증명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린 명제가 되는 겁니다. 예, 이것도 조건으로 이루어졌지만 뭐뭐이면 뭐뭐이다. 가정과 결론으로 이루어진 조건은 우리가 모두 다 명제라고 할 수 있고요. 대신 참이냐 거짓이다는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P라는 i를 대입하여 Q가 도출되느냐. 요게 이제 성립이 되면 참이 되고요. 얘는 P라는 i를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P라는 진리집합의 원소들을 대입했을 때 이 집합이 되느냐, 안 되는 얘가 하나라도 있다. 그걸 이제 반례라고 합니다. 반대가 되는 얘가 하나라도 있으면 그건 이제 거짓인 명제가 되겠죠. 자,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x가 마이너스 3이라는 x값도 있는데 여기에는 그 값에 대해서 언급조차 안 했죠. 그래서 이거는 x가 마이너스 3일 때는 이 명제는 거짓이 되고 x가 3일 때는 또 명제가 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갈리잖아요. 두 개로. 그래서 이 문장은 명제이지만 이제 거짓인 명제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분석해 보니까 앞에 있는 아이를 이제 가정이라고 약속을 하기도 합니다. 뭐뭐 이면이라는 게 가정이란 뜻이잖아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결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거 밑에 거를 이제 살펴보니까 우리가 이걸 알 수 있어요. 자, P이면 Q이다. 이거 위에 거 P이면 Q이다 해서 X가 3이면 X제곱이다, 9이다. 이거 했을 때 P의 이제 집합을 따져보면은 P의 집합은 여기서는 이 앞에 이제 진리 집합은 3이고요. Q의 진리 집합은 뭐가 되죠? 플러스 3, 마이너스 3. 그래서 우리가 집합을 먼저 배웠던 이유가 이걸 집합적으로 이제 가져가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어때요? P가 Q에 포함되죠. 예. 이런 식의 집합 기호가 형성이 되었을 때만 우리는 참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 아까는 어땠어요? Q가 뒤에 있는 결론이 P에 포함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머리를 쓰면서 되는가 안 되는가 하나하나 대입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는 집합으로 표시를 하고 이제 P가 Q에 부분 집합이 된다면 이 가정은 무조건 참인 명제가 된다는 거죠. 네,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아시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금방 두 번째 거 읽어볼게요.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는 일단 이게 참이라는 거를 이제 참일 때도 있고 거짓일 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는 이거 화살표를 두 줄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약속하기로 합니다. 네. 그리고 P이면 Q이다가 아까 거짓일 때가 있었죠. 그럴 때는 짝대기를 그어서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럼 문제를 살펴볼까요? 자, 봐보세요. X는 3이고 P가 Q는 X제곱이 9다. 각각 조건이지만 P면 Q이다라는 이제 가정과 결론에 해당되는 조건이 나왔을 때는 명제가 됩니다. 자, X가 3이면 X제곱이 9이다. 어때요? 예, 명제입니다. 그것도 참인 명제가 되겠죠. 그리고 P면 Q이다. 화살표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이거는 X가 8의 배수이면 X는 4의 배수다. 이렇게 했어요. 그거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럼 가정은 뭐예요? X가 8의 배수이다. 결론은 X가 4의 배수이다. 그럼 이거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자, 8의 배수 한번 써볼까요? 4의 배수. 이 포함 관계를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8의 배수를 P라고 했을 때 4의 배수를 Q라고 해볼게요. 자, P이면 Q이다 했을 때 항상 참인 경우는 뒤에 있는 결론에 해당되는 집합의 진리 집합이 더 커야 됩니다. 부분 집합으로 포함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포함이 됐나 확인해 보세요. 8, 16, 24가 이쪽에 다 들어가 있나요? 보이지 않는 이쪽에 다 들어가 있죠? 예, 그럼 이거는 참인 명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자리가 바뀌어지면은 이제 곤란해지겠죠. 그죠? 그때는 4의 배수이면 8의 배수이다. 그거는 이제 틀린 명제가 되겠죠. 4의 배수이면 8의 배수이다. 그러면 4의 배수가 더 앞에 있는 가정의 이제 집합의 원소들이 더 많이 있고요. 8의 배수의 원소들은 얘보다 더 적게 있어요. 항상 뒤에 있는 결론에 대한 원소들이 더 많고 반드시 가정에 있는 원소들이 결론에 있는 원소에 포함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반대죠. 앞에 있는 가정이 더 양이 많습니다. 그리고 얘를 앞에 거를 P라고 하고요. 얘를 Q라고 한다면 P가 더 Q면 P가 더 포함이 Q가 P에 포함이 됩니다. 이런 형태라면은 우리가 이제 이것은 거짓인 명제가 되겠다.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참인 명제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판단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딱 다음 거 볼게요. 아, 금방 얘기한 거예요. 두 번째 거. 자, P이면 Q이다 대해서 이제 P, 가정 P와 가정 Q의 진리 집합을 각각 대문자로 이렇게 나타내기로 했습니다. 그랬을 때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려면은 이 앞에 게 대문자 P는 대문자 Q에 항상 포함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위치가 바뀌면 틀리게 되겠습니다. 그게 아까 말한 X가 3이면 X제곱이 9이다. X가 3이라는 거는 P의 진리집합이 되는 거고 X제곱이 9다. 이거는 Q의 진리집합이 되므로 X제곱이 9이다라는 집합의 원소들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죠. 항상 이런 형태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많이 아이들이 외웁니다. 이렇게 삼지창처럼 표시해 놓고 아, 이게 참이면 항상 집합기호는 P가 Q에 포함이 되어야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또 이런 이제 이런 집합기호가 있다면 우리가 여기서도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표서 화살표를 해주고 아, 그러면 우리는 P이면 Q이다. 이렇게 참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한번 볼까요? 아까 말한 거죠. 자, P이면 Q이다 해서 P에 있는 모든 원소가 Q에 적용이 된다면 우리는 이거는 참인 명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P에 있는 원소가 Q에 적용이 안 된다. 그러면 거짓인 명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해볼까요? x-3이 0이면 이게 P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3x는 0이다. 그럼 이거는 보세요. 이거 우리 인수분해 배웠잖아요. 인수분해를 하다 보면은 Q인 집합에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면 x는 3, x는 0, x는 3이잖아요. 근데 얘를 풀면은 얘는 이제 1차 방정식이잖아요. x는 3. 자, 얘가 P집합이고 얘가 Q집합이라고 했을 때, 자, P가 Q에 포함이 되나요? 예, 3이라는 애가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아, P는 Q에 포함이 돼요, 지금. 이렇게. 아, 이런 관계가 되어 있으면 우리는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진리집합은 소문자로 안 쓰고 대문자로 쓰죠. 이렇게. 그래서 참인 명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았으니까 명제 역과 대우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P이면 Q이라고 했어요. P가 가정이고 Q가 결론인데 서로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서로 바꿔. 역이 바꿀 역자예요. 그래서 결론의 자리를 가정에다 쓰고요. 가정의 자리를 P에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했던 거 해볼게요. 요거를 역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3x가 0이면 x 마이너스 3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역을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3x가 0이면 x 마이너스 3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는 참이었던 명제가 이제 역을 함으로써 거짓이 되기도 하죠. 예, 이런 거를 이제 역이라는 거는 일단 항상 그렇지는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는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으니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과 결론을 바꾸어 놓는 거를 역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는요. 가정과 결론이 있는데 서로 부정을 먼저 해요. 그럼 not P이면 not Q다가 되죠. 근데 그걸 또 자리를 또 바꿔요. 가정과 결론을 이렇게. 자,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대우라고 합니다. 예, 뭐에? P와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첫 번째 두 단계를 거쳐야 돼요. 일단 부정을 먼저 하고요. 두 번째, 그리고 역을 합니다. 가정과 결론의 자리를 바꿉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P이면 Q이다의 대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이거 살펴볼까요? X가 1이면 X제곱은 1이다. 자, 이것도요. 맞는지 틀린지 뭐 확실히 알겠지만 그래도 집합을, 가정의 집합의 원소들을 써볼게요. 얘는 1만 있죠. 얘는 플러스 1, 마이너스 1 있죠. 자, 뒤에 있는 집합에 어때요? 앞에 있는 가정이 결론에 있는 집합에 포함이 되죠. 이거는 참입니다. 자, 이제 바꿔볼까요? 이게 이제 자리가 바뀌어져 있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앞에 있는 x제곱은 1이면 x는 1이다. 이 자리를 바꾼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고 집합으로 한번 표시를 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어때요? 가정이 결론에 포함이 돼요? 아니죠. 결론이 가정에 포함이 돼요. 이것은 거짓이 됩니다. 자, 대우 한번 해볼까요? 아까 말했던 대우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일단 이 명제를 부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역을 합니다. 잘 바꿔주세요.
이렇게 되죠. 자, 이게 이제 대우가 되는데요. 자, x제곱이 1이 아니면 x도 1이 안 된다. 이거는 참입니다. 그래서 어떤 명제가 참이면요, 항상 대우도 참이 됩니다. x제곱이 1이 아니면 당연히 x는 1이 아니겠죠. 이거는 그냥 문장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항상 참이라는 거 항상 염두에 주시길 바랍니다.